부산 재개발도 궁금하고요. 부산 공시가격 일억이야도 궁금하고요.
네.
부산 재개발 핫하죠.
핫하죠.
핫, 핫, 핫.
핫했죠. 최근에 좀 조용해요. 네.
조금 조용은 하지만 그래도 계속 밑에서는 움직이고 있죠.
네. 꾸준, 네, 꾸준하게.
한번 이렇게 올라와서 조용한 건가요?
네네. 그래서 근데 그거를 또 재개발이라고 말하기에는 최근 트렌드가 재개발 쪽보다는 이제 극초기라고 사람들이 좀 얘기하는 곳들이 더 핫했죠. 근데 그게 왜 그러냐고 생각을 해보면 최근에 제 생각으로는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이게 우리가 공급과 수요로 봤을 때 우리가 데이터상으로는 이제 인구수 대비 또 이제 직장 대비 이렇게 해서 이제 공급과 수요를 보잖아요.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봤어요. 예전에는 이제 투자하시는 분은 일부 있고 실거주가 받쳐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가격이 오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최근에 저는 이제 젊은 친구들을 굉장히 이제 현장에서 많이 만나고 또 강의도 열심히 듣고 저도 공부도 계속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 수요 자체가 많이 바뀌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는 사십 대, 오십 대 조금 나이 있으시고 소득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 투자를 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는 사실 이십, 삼십 대가 투자를 해요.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더 중요한 건 이 친구들은 실행력이 엄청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에 비해서 투자, 그러니까 수요 자체가 아예 늘어난 거죠. 파이가 달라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 이십, 삼십 대가 사실은 우리가 뉴스에서는 영끌이다, 돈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우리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왜냐하면 이십, 삼십 대 뒤에 누가 있어요? 이십, 삼십 대 뒤에 오십 대 돈 많은 부모님 계시잖아요.
음.
걔네들이 한 번 더 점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게 사실, 그래서 부모님 찬스 쓸 수 있는 친구가 있고 없는 친구가 있는데, 또 없는 친구 같은 경우에 또 직장이 탄탄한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자기들 신용 레버리지나 이런 걸 이용해서 굉장히 이번에 투자를 많이 했어요. 특히 깜짝 놀란 거는 그 저희가 확정되지도 않은 그런 극초기 제재에 거의 갭을 일억씩 들고 들어오시는 분들 봤을 때 저는 사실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음.
그리고 무슨 확신이 있어서? 근데 그 기준을 또 들어보니 입지에 대한 평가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고 모든 세대가 똑같다는 생각을 이번에 했어요. 제가 현장을 계속 다니면서 느끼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친구들이 바라보는 시각대로 이제 시장이 흐르는 거예요. 이제 주력 세대가 예전 사십, 오십 대에 감으로 투자하시거나 왜 시간의 순서대로 투자한 거 있잖아요. 온기가 퍼지고, 이것도 그들의 시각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저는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최근에도. 그래서 저는 트렌드 투자라고 사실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사실 단어거든요. 이게 그냥 지금 현재 이십 대, 삼십 대 또 주 어, 투자 세력들의 시각이 어디로 향하고 이들의 관심사가 어딘지에 따라서 부동산 가격이라든지 또 사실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지만 결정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너무 이게 트렌드 뭐 이렇지만 특히 재개발은 근데 선진입은 좋아.
맞아요. 음.
초기 제재의 선진입은 정말 좋은데 그것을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 뭐 차라리 데이터라도 있지만 이 재개발 같은 경우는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쵸. 음. 음. 음.
물론 지역이 좋다 나쁘다 입지는 알 수 있어. 그렇지만 여기서의 우리가 수익률이나 그다음에 가장 기본으로 요건, 충족이 돼야 되는 요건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왜? 노, 특히 노후도나 호수밀도 이런 것들은. 근데 지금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언정 씨나 저도 우리도 선진입하고 이제 <laughs> 영상 찍다 보면 재개발 지역 다니잖아요.
아.
그러면 침이 이렇게 막 고이는 지역이 있어요.
맞아요.
어,
음.
맞아요.
어, 좋아.
아, 탐나는 지역이 있죠.
어, 탐나는 지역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제가 그래서 재개발 공부를 막 해봤거든요. 그래서 노후도도 뽑고 호수밀도
네.
그쵸.
뽑는 법도 다 배우고 막 이렇게 했어요.
음, 저희 다 배웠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실제로 부산에서 아주 핫한 지역이 있어. 거기에 지금 동의서를 받고 있어.
음.
근데 거기는 노후도가 호수도 안 돼.
안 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거기 다 들어가. 그럼 어떻게 누가 어떻게 책임질 거냐는 거지. 그렇다고 우리가 얘기해 줄 거야? 안, 거기 욕 우리가 완전히 그거 하죠.
맞아요.
추진위에서 난리가 나죠.
네, 큰일 나요. 안티 받아요. 저희 잘려요.
어, 그렇죠.
<laughs> 저희 완전 댓글 장난 아닐 거예요.
음, 아니 근데도 모르니까.
네.
근데 된다고 해. 될 수 있지. 동의서를 구십 퍼센트 받으면 되는데.
그렇죠.
그럼 동의서를 구십 퍼센트를 언제 받을 건데?
어떻게 받아요, 구십 퍼센트를?
못 받, 못 받죠.
세월 지나면 받아요.
세월 지나면 신축이 들어서 노후도가 또 떨어져.
될 거예요. 이런 마인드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런 말도 들어가는 거죠.
어, 제가 이렇게 일예로 얘기를 하는 거고
음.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안 되는 지역도 있는데 또 언니 저는 한쪽으로는 어떤 생각도 사실 좀 드냐면 그거를 꼭 아파트가 된다에 생각해서 하는 것보다도 입지를 보고 사실 거기 빌라의 가격을 매기는 경우가 저는 있어요.
그래 나는 음.
저는 어떤 때는 그냥 재개발만 생각하고 사는 게 아니라 입지상 여기 평당가가 싸다고 생각해서 산 경우도 있거든요.
빌라를요?
네. 저 일예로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오.
부산보다 지금 서울 빌라가 싸요. 왜냐하면 부산 지금 초기 제재 바람이 불어서 부산 전 지역 안 그, 그림이 안 그려진 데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부산은 일 구역입니다.
<laughs> 부산 전체 그냥 일구역이라잖아.
아시죠? 네, 부산은 일 구역입니다.
하도 그림 많이 그려져가지고.
일 구역. 너무 화가들이 많아가지고 그림을 많이 그려서 부산은 일 구역인데 그에 반해서 수도권은 가격이, 빌라 가격이 서울, 경기도 수도권 그렇게 일자리가 많고 어, 근로소득이 높으신 분들이 많은데 가격이 부산 절반 가격인 거예요.
음.
평당가가. 그것도 역 앞에. 근데 지금 그래서 저는 사실 아까도 아파트도 말씀드렸지만 빌라라든지 우리가 땅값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서울 수도권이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한 첫 번째 기준 하나가 어, 지금 건축 자재값도 올랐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그 상황에서 만약에 새로운 걸 하나 지으려면 서울 같은 경우에는 평당 삼천 이상 넘어가야 되거든요. 음. 근데 신축 오 년 차인데 평당 천오백이 안 해. 그럼 싸요, 안 싸요?
음.
싸네요.
그럼 근데 역 앞이야. 신혼부부 살 수 있고 또 직장인 혼자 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음.
싸요, 안 싸요?
싸죠.
싸잖아요.
음.
그럼 사요, 말아요?
싸죠.
선택하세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가르쳐 주세요.
저는 아,
그게, 그게 어딘데요?
어, 그래,
이러면.
아, 네, 저는 항상 이런 기준으로 제 기준이 있거든요.
어딘데? 그래.
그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평당 가격으로 판단한다고. 제가 한 번은 또 어느 지역을 갔는데 상업지예요. 근데 너무 허름한 거. 옛날에 저희 어, 다른 지역 분들은 모르겠지만 서면 같은 경우는 옛날에 전포동 뒤쪽이 굉장히 이제 판넬 팔고 이제 건축 자재 파는 곳이어가지고 쇠 깎고 이래서 정말 사람들이 거기가 상업지라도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었는데 지금 현재 점포 카페 거리라고 해가지고
응, 응, 응.
아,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거든요.
그죠.
그런 지역을 다른 타 광역시에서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근데 상업지인데 평당 가격이 삼백만 원이더라고요. 음. 사요 말아요? <laughs> 사야죠.
<laughs>
바로 샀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보고 또 다른 지역 광역시를 또 갔어요. 상업지가 지금 현재 보통 평당 삼천 정도 나오거든요. 괜찮은 지역은. 또 더 비싼 데 사실 일억 넘, 어, 가는 지역도 있는데 조금 저평가된 광역시 기준으로 아무리 싸도 천오백, 이천 정도 가는데 또 평당 천이 나오네요.
응.
사요 말아요?
근데 또 물어볼 줄 알았다.
네.
이게 지금 다 빌라 얘기.
<laughs> 아니에요.
상업지.
상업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가.
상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재개발 지역 유튜브 촬영하러 갔는데 그 재개발 지역이 사타를 통과한 지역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에 옆에 평당 가격이 이천오백에서 삼천에 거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지분이 나와 있는데 지분이 평당 천인 거예요. 근데 구역 안에는 들어가는데 그것도 평당 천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장님께서 이제 현금 청산 될 거다. 근데 뭐 생각해서 사라. 근데 제 기준에 너무 싼 거예요. 왜냐면 이제 감평을 받아도 훨씬 더 높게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경우에는 제가 가다가 언니 보고 괜찮다, <laughs> 사자. 이렇게. 그러니까 언니가 어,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냐면 현금 청산될 수도 있는 물건들이 있는데 사실은 공부를 해보면 그게 현금 청산되는 물건이 아니라고, 예, 상가받을 수 있는 물건이었거든요.
상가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매가 칠천에 샀습니다. 더 좋은 건 뭐였냐면 대출을 뚫었잖아요.
음,
원래 대출 안 되거든요.
지, 지분이 대출, 어, 안 나오는데?
네, 지분 대출 안 돼.
어.
네, 제가 뚫었습니다. 그래서 반을 대출을 받아서 거기다가 월세가 나오네요.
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또 세팅을 하는 경우도 현장을 계속 다니니까 이렇게 눈먼 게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소장님들이 너는 껌 주웠다.
와.
음, 음,
그래서 저는 껌을 얼른 주웠어요. 네, 그런 경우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데이터를 기본적으로 저는 공부를 하고 거기에 대한 가격을 인지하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부터는 현장을 무조건 나가서 하다 보면 눈먼 물건이 꼭 나와요. 그리고 꾸준하게 소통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소통을 그냥 아무 맥락 없이 할 수는 없잖아요.
아, 맥락 없이 하지. 저희는 근데 보통 저희가 이렇게 저도 현장 다니지만 실질적으로 스터디를 하면서 움직이거든요. 네, 스터디도 하고 이제 기본적으로 투자에 어느 정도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끼리 정보를 주고받고 교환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급 정보들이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거기에서 그 지역에서 좀 저평가된 물건이 나오면 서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꾸준하게 투자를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적금 풍차 돌리듯이 어, <laughs> 이렇게 투자도 풍차 돌리듯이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그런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눈먼 물건을 좀 잘 찾는 방법? 발굴해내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팁 같은 게?
일단 저는 이런 거는 절대 데이터에 나오지 않고 네이버 매물로 나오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쵸, 그쵸.
네. 그러면 그 관심 있는 지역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이렇게 sorting을 해놓거든요.
음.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이제 한 번씩 소장님들하고 소통을 좀 많이 하고요. 만약에 그 지역에 친구가 있다 그러면 그 친구랑 더 소통을 많이 해서 어 이거 이제 기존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삼억짜리 물건이 있는데 이억에 나왔다. 그런데 갭이 좀 있어요. 그러면 갭을 줄이는 방법을 저는 연구를 해요.
음.
예를 들면 이렇게 이억인데 월세가 들어있어서 갭이 많이 들어가고 대출도 안 되는 상황이다.
음.
그러면은 그 갭을 맞추죠. 근데 이걸 어떻게 방송에서 <laughs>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 최대한 무피에 가깝게 맞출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기존의 매가가 삼억으로 올라갔고 전세가 역시 지금 제가 살려는 매가와 전세가가 똑같기 때문에 전세로 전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무피로 맞추는 거죠.
음.
이게 잔스킬인데 이런 데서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아, 개, 개꿀인데.
<laughs>
물론 아마 알고 계실 텐데, 이 실제 적용하기가 사실,
다들 알고 계시는데 실제로 적용을 해야 돈이 됩니다.
아니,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다니시면 거의 무적이겠는데?
네. 네, 저는 언니 만나서 너무 좋아요.
어? 데이터로 싹 하고, 현장에서 또 싹 하면은,
네. 아, 저 사실 에피소드도 하나 더 있어요. 왜냐면 예전에 일월에 언니 목포 기억나요?
그렇지.
네.
일월 목, 일월 목표는 뭡니까?
어, <laughs>
아니요, 제가 작년이죠. 작년에.
아, 작년 일월.
올해예요. 올해 일월이에요. 우리 지금 시...
아니다, 작년이다, 작년이더라. 작년이었어요. 이게 왜, 이번에 무안을 아까 지역 분석을 해봤다 했었잖아요.
네. 네, 네. <laughs>
근데 그때 작년에 제가 이제 선진입 이제 한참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무안을 그때 분석을 했었어요.
맞아요. 응.
작년에. 아직까지 아까 시장 강도가 마이너스에 있는 지역이었어요. 마이너스에 있는 지역인데 이제 상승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선진입인데 대장 가면 된다 생각을 한 거죠.
음. 새거, 새거.
그래갖고 언정이랑 이제 영상 찍으려고 막 하고 있때 언정아 이게 한번 봐봐. 내 아파트 하나 본 거 있는데 여기 이거 어떤 너 이랬어요.
네.
그러니까 언정이가 어 언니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내가 내일 목포 갔다 올까 이러는 거예요.
<laughs> 전 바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 이거 갖고 물건 매물도 좀 봐놨어요. 그래갖고 거기 가서 한번 보고 온나 이랬어. <laughs> 근데 뒷날 언니 거기 가는 차가 없어요.
네, 저는, 어, 네, 저는 케이티엑스 없는 곳에 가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케이티엑스가 없는 거지.
최근에 이제 광주 이제 좀 많이 올라갔잖아요. 저는 광주에서 어, 작년에 한번 뛰고 올해 한번 더 뛰었거든요. 그거 보면서 광주까지 가는데 버스로 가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아, 힘들겠다.
어, 힘들죠.
네, 이게 서울에서는 이제 송정역으로 떨어지는 케이티엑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바로 들어갈 수 있는데 저는 버스를 두 번, 세 번을 갈아타야 되는 거예요.
어. 음.
이게 제가 이번에 지역 감정이 왜 생기는지 제가 부동산 투자하면서 느꼈잖아요. 산을 하나 넘어가야 되니까.
그치, 옆으로 올라- 올라오면
그러죠. 어.
네, 그 조만간에 그래도 뚫린다 하더라고요, 고속도로가.
힘들지.
근데 거기에서 장벽을 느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제 와서 목포가 시장 강도가 올라가지만 시간이 굉장히 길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도 그게 저희 거의 일 년 차였잖아요. 일 년 차인데, 예.
그러니까 저는 그때 당시에 계산이 그런 거예요. 아직 여기가 물이 안 왔어.
맞아요.
딴 데 다 가다가 여기 와.
<laughs> 네.
그러면 내가 한 일 년 보유하는 기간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리고 다 이제 상승을 시작을 쫙 해서 또 상승장 가는 기간이 필요하잖아.
이 년. 음. 아, 맞아요.
그렇죠.
그럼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게 또 일 년이 되거든.
그 타이밍은 정말 좋았어요. 네.
그러면 이 년이 돼.
네.
그러면 비과세 받고 나오면 돼.
맞아요. 맞죠.
그쵸. 그때 그래갖고 그게 사, 이억 삼억 구천이었거든요. 사십 평짜리 신축. 제일 좋은 자리.
맞아요. 음, 전세도 됐어.
그게 지금 오억 구천 하더라고.
응. 네.
이제 물 들어오는 지역인데 오억 구천 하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이 년 딱 돌고 비과세 받고 딱 나오는 딱 좋은 그거야 되는데.
갔었어야 되는데 타이밍도 좋았어요. 근데 어, 케이티엑스 없어가지고.
케이티엑스 없어가지고.
<laughs> 근데 사실 그런 생각도 했어요. 내가 케이티엑스 없어서 못 가는데 가격이 오르는 데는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투자 수요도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 아, 그렇지.
실거주민만으로 절대 가격 오르지 않습니다.
음.
그렇지. 아까 특히 무안 목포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투자 수요 때문에 바람이 불어서 가격이 지금 뜨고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 지역이 막 크게 발전할 수 있느냐. 뭐 일자리나 이런 게 별로 없잖아.
네, 그렇죠. 특별한 호재가 없으니까.
이게 한계가 있어.
응.
그러니까 그런 지역일수록 선진입을 해서 물 들어올 때 빠져야 되는 거지.
네. 네, 그렇죠. 빠져야 돼.
그리고 그런 지역일수록 좋은 걸 들고 가야 되고.
<laughs> 네.
<laughs> 그렇지.
아니, 우리 너무 투기꾼 같아요. 저 이런 컨셉 아닌데.
아, 이게 화 분석만 하고 못했습니다.
네.
아.
<laughs>
하지만 저희가 이제 언니의 이런 데이터 분석과 저의 현장빨이 이렇게 탁 맞아떨어지면 바로 실행에 옮긴다는 게 저희는 포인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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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딱 쪽 온다 그러면 가는 거예요, 그냥.
네, 전 바로 가죠. 왜?
아.
타이밍 놓치면 못 사요. 벌써 이, 삼천 뛰는데 갭이 또 벌어지면 저희 돈이 없다고 했잖아요. 없으면 없는데 맞춰서 해야 되잖아요.
어.